어, 아, 좀 객석에. 첫 번째는 아, 또 다른 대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름하여 마스코트가 팬들의 밀림에 치여서 넘어졌다. 하지만 나는 바로 일어나서 마스코트로서 활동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 봐 시간입니다.
지금
자, 이 상태에서 누가 제일 빨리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는데 별이는 지금 거꾸로 누웠어요.
네. 별이는 지금 일어날 생각이 없습니다.
네. <laughs> 별이는 지금 아예 하늘을 보고 누워가지고 예.
일어날 생각이 아예 없어. 지금 편한 거야. 앞에 너무 지쳤거든요.
<laughs>
너무 지쳤거든요. 지금 누워있고 싶은 거예요.
과연 별이가 일어날 수 있을지.
일어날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준비! 자, 과연 누가 누가 아! 저 끝에 예, 우리 차바와 아 그리고 우리 소원이가 제일 빨리 일어난 것 같은데 지금 괜찮아요? 별이 주무관님! 주무관님! 제 도와주세요. 도와줘, 도와줘. 지켜줘, 지켜줘, 지켜줘. 가려, 가리라고.
아니 저기 잠깐만, 수제비 수제비 수제비도 우리 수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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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수제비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수제비 좀, 예. 우리 디얼 마인드 제비야, 어, 수제비 일어나자.
제비 일어나. 제비 일어나. 어, 제비 일어나.
엄마 찾아야지, 아빠 찾아야지.
제비 네, 제비 됐고.
자, 그러면 어, 우리 차바와 우왕이 결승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준비.
와!
아, 똑같았어.
야!
이건 모릅니다.
와!
동점 드리겠습니다.
어.
아, 어, 저희가 두 번의 대결만 펼쳤는데도 와, 상당합니다. 치열해요.
치열해요.
예.
어, 근데 생각보다 이 친구들이 날렵하네요.
날렵한 친구도 있고 아닌 친구도 아주 그냥 확연히 보입니다.
네. <laughs>
예. 자, 그러면 세 번째 대결은요, 손바닥 밀치기 게임입니다.
네. 와.
자, 누군가 지라고. <laughs> 자, 아, 아, 밀어야지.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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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해서 마룡의 승리입니다.
어! 와. 승리입니다.
자, 우왕이 대 별이 얼굴을 밀면 안 됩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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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해서 별이 탈락입니다.
자, 우리 우왕이가 공격적으로 나갔는데 잠깐만. 어, 자. 어.
예. 어, 자, 어, 어, 그래.
어, 지금. 약간 어!
아, 이렇게 해서 소원이가 밀렸습니다.
와. 네, 어, 수제비가 승.
아, 우왕이에요, 우왕.
어, 우왕이구나.
어, 우왕이.
어, 우왕이. 어, 우왕이.
아, 우왕이가 졌습니다.
우왕이. 우왕이.
마룡이 대 마지막 결승전 수제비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수제비.
자, 서로에게 마지막 결승전이니까 각오의 한마디.
너 다섯 살이라며? 나는 열 살이다비.
어.
<laughs> 어, 최선을 다하겠다비.
자, 우리 열 살이에요.
내가 더 관록이 있다.
네. 관록이 있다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네.
우리 마룡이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한 번은 이겨야 되지 않겠냐뇽.
아, 한 번은 이겨야 되지 않겠나니요.
어. 네.
자, 제대로 한번 이겨보겠다는 어, 말인 것 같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 준비 시작.
네. <laughs>
준비 시작. 시작.
안에서 아저씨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자, 자,
시작. 다섯 살 소리가 아니에요.
짜, 룡, 룡, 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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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어이 뭐야?
지금 연인 게임이 아니에요.
야!
어, 제대로.
어, 어, 잠깐. 어, 과연.
어, 지쳤어. 마룡이 지쳤어.
어, 지금 마룡이가 약간 지친 것 같아요.
자, 지금 공격해야 돼.
자, 마룡이가 지친 것 같아요.
자, 마룡이 지쳤나요? 빨리 뭐라도 해봐.
나는 열 살 수제비다비.
지금 마룡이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있거든요.
어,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와.
야, 이렇게 해서 어, 밀치기 게임 승자는 수제비가 승리를 했습니다.
네.
어.
수제비를 만만하게 보지 말라비. 내가 일 등에서 엄마, 아빠, 나 꼭 찾아줘요.
네, 슈마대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스코트야, 너의 끼를 보여줘.
보여줘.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끼 있는 마스코트만이 살 길이다. 너의 끼를 마음껏 보여줘.
후.
오늘 청양이 되게 다재다능하잖아요.
맞다냐.
오늘 청양이가 가장 자신 있는 거 장기자랑 한번 보여주세요.
음, 한번 랩을 해보겠다냐. Let's go! Black is brown, white is yellow, yellow is white, white is white. 많은 것도 돌아보고 왔지만 다 고스가 봐야만 알 것 같아. Shine and fire, 마음이 부덕이 밑도 위도 위도 도도 없어. 하늘서 발땅이야. 넌 내는 홀레가 처럼 보니까 가간 붙어. 날 북성 뚝뚝 떨어져는 밑에는 쿠션 아니 모션 바람이나 모션 상 부비려 머리 나의 어셔 나 쇼코 하게 뱉어버린 한숨들은 주진 얘기 되어 고추 하고 뛰쳐나가는 너는 어떻게 보고 있어? 난 나 삐끗하고 떨어지는 워터톡 시동 걸어 붕붕 달려라 쭈쭈 날아다녀 붕붕 이게 길며 빌리는 지금 믿음 해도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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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 믿음 여기 야 어렵다 발등양 점수는 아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청양이의 무대.
네.
혼자 코인 노래방 가서 예, 아무런 호응도 없지만 아, 이걸 이겨내면서 일단은 끝까지 부르긴 했습니다.
맞아요.
자, 네네네.
점수는 생각보다 낮았다는 거.
하지만 우리 심사위원분들은 또 좋은 점수를 주실 수도 있다는 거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음.
자, 그러면 아, 본격적으로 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우리 마스코트 분들을 한번 만나 보도록 하겠는데요. 예.
아, 예. 어, 잠시만요. 어, 저기 지금 누가 오고 계신데요? 어, 지금 뭘, 뭘 준비하신 거죠?
뭐죠?
뭡니까? 어?
잠깐만.
저거, 저거 소원이, 소원이 마스코트 아니에요?
소원이 인형인데?
아, 귀여운 소원이 마스코트를
어, 지금 심사위원들한테 지금 먼저 나눠주고 있는데 저거 뇌물 아니에요?
지금 뇌물이거든요.
이걸 받아도 되는지 좀
예.
어, 어.
싶습니다만은 굉장히 또 귀엽네요.
어, 그래요?
아, 그러니까요. 예, 가격대를 봐서 이거 김,
네.
어.
김영란법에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저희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심사위원들이 심사하는 데 있어서 조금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또 들어요.
예. 그러니까요. 네, 자, 그러면 다음 참가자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구리로 오라. 구리 전통시장 홍보 마스코트 와구리의 무대 함께 하시죠.
또로롱 또로롱 또로롱. 서울시와 경기도를 가로지르는 한강천 줄기 따라 구리장터엔 아랫마을 서울사람 윗마을 경기사람 밭새마다 어우러져 장을 펼치네. 구경 한번 와보세요. 보기엔 그냥 도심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구리장터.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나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용용용용이야, 완전 용이야. 익산에 나타났단 말이야. 용용용용이야, 파란 용이야. 익산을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곳은 바로 익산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용생의 전부인 익산.
저는 성대모사 춤을 준비했는데요. 춤이 약간 짧은 관계로 성대모사를 한 세 개 정도 할 건데 이제 이게 상황이 있거든요.
오. 어, 네네네.
네네네.
처음에 이제 스폰지밥 아십니까?
스펀지
스폰지밥 알죠?
네, 스폰지밥에서 여기 집게리아 사장님이 피자를 시작하세요.
알죠? 네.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징징이랑 배달을 가는 장면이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그때 이제 스폰지밥이 노래를 부릅니다.
오.
제가 그걸 잠깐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배달 가는 장면.
안녕 핑핑아, 난 스폰지밥이야. 따! 맛있는 피자, 게살 피자, 배달 공짜. 맛있는 피자, 맛있는 피자, 게살 피자, 맛있는 게살 피자. 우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박수가 나왔습니다.
네.
아, 뭐,
오, 이야, 굉장히 디테일하게 연구를 많이 했어요.
네.
네, 아, 너무 좋아해가지고요 또.
네네네.
네,
일단 성대모사는 여기서 끝인가요?
어, 그래요.
맞습니다.
다음으로 또 준비한 게 있어요?
네, 제가 이제 우리 S, 어, 저 그 발음을 잘해야 되죠.
네네.
S I V A 크루 친구들한테 배운 춤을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음악 주시죠.
Put your loving hand out, baby. I'm begging,
어허! 지어 지어! 슈마대! 그, come on! 오!
begging, begging
와우!
이야!
you. Put your loving hand out, baby.
브레이크 댄스. Come on! Go 우왕!
Begging, begging you.
Go 우왕!
Put your loving hand out,
우와!
와우!
아이고, 머리를 잡으세요.
오! 오!
아, 머리가 뒤집어졌어.
야, 머리가, 머리가 돌아갔어. 어, 어, 됐어요.
<laughs> 이야.
됐어요. 어.
지어, 지어, 지어. 여기까지.
와.
이야. 와, 우왕이 이름답게 진짜 왕 소리가
네, 우와. 우와.
아, 중간에 잠깐 뭐 이거 뭐 못 보신 거죠, 다들?
납니다. 아, 근데 되게 유연하네요.
왜?
네.
왜?
목이 막 백팔십 도가 돌아가네요.
목이 그냥 회전을 했어.
네, 제가 잠깐 이제 그 이것도 제 그 춤 안무에 있던 거거든요, 사실.
아, 춤 안무 있던 거구나.
아.
네.
와. 야, 우왕이가 아, 성대모사면 성대모사, 뭐 댄스면 댄스, 정말 다양한 끼를 보여주셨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근데 우리 강선영 심사위원님, 어, 성대모사를 했단 말이죠.
네네.
우리 성우로서 또 어떻게 보셨는지 평가를 좀 해주세요.
저는 정말 갈대 같은 여잔가 봐요.
또 넘어갔어요?
또, 또 바뀌었어요?
어, 저는 그 디테일 있죠.
네네.
네.
그 목젖 울리는 그 디테일에서
네네.
예예예.
끝났어요.
정말 고마워요.
예?
좋습니다. 자, 스폰지밥 하면서 나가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스폰지밥으로. 자. 어.
네.
숨 좀 골라도
아,
숨 좀 고르고.
될까요? 여러분 정말 고마워요.
네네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아.
네.
자, 계속해서 이에 질 수 없습니다. 경상남도 홍보 마스코트 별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경상남도의 별이가 자기소개를 시작합니다. 잘 보면 그 입은 절대로 움직이지 않죠. 거의 어디 출신? 삼남도. 그 중에서
사천 비토섬
하던 일은
깡총깡총 찾아와 내 간을 바치려 했죠.
허나 잘한 놈이 누구에게
남의 여왕
덤볐나요?
도망갔
죠 어디로요?
달나라로 절구찌어 만든 달떡 먹으면서 살았죠.
어, 좋아요. 어, 합을 잘 맞췄어.
그 다음엔
떨어졌죠.
어디로요?
경상남도
어쩌다가
반짝반짝 별똥별을 잡으려다 바로 뛰디고 말았죠.
계속해요.
돌아갈 거예요.
달나라로
Go back to moon.
어떡해요?
우주항공청 유명한 토끼 돼서 우주선 타고 갈 거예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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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그래 서로 그간을 뺏으려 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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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서로 그간을 뺏으려 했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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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래서.
그간을 뺏으려 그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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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 그간 뺏으려 했네. 가고 싶겠네 가고 싶겠네 우주선 타고 가고 싶겠네. 일 등 할만해 당연할 만해 그럴 수밖에 슈마대 일 등하고 달로 돌아가 버리자.
오호, 반짝반짝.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 이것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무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우리 여덟 팀의 무대를 저희가 다 만나봤는데 정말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치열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gasps> 우리 네.
그래서 우리 심사위원분들도 고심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막 열심히 회의를 하고 계시는데 어 저는 점수를 못 매길 것 같아요.
그렇죠. 하지만 예, 점수를 매겨야 끝납니다.
네.
집에 가죠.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아, 특별히 이제 심사위원분들께서 심사를 하는 동안 아주 특별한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채윤 씨가 준비를 하셨다고요.
맞습니다. 아, 또 요즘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제 노래 즐거운 인생이라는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하는데요.
네네네. 좋습니다.
네.
아, 우리 채윤 씨의 즐거운 인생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천년을 살 것처럼 만년을 살 것처럼 옥신각신 천전반측 살아가는 우리네 인생, 내 맘이 가는 대로 느낌이 오는 대로 멋지게 살아가보자. 언제 아니면 오늘이겠지, 오늘 아니면 내일이겠지.
아, 우리네 인생 즐거운 인생. 아, 우리네 인생 즐거운 인생.